저 사람 만나서 행복하냐?
왜 물어요?
대답해, 행복하냐고.
그래요.
저꼴로 저 나이 처먹고 얻어 터져서 누워있는데 그래도 좋다고. 늙은 깡패 만나서 뭐 하려고 그러냐? 잘하면 옥바라지다. 아니면 초상치고.
초상친대도 좋고 옥바라지를 한대도 좋아요. 초상친다면 뭐 본처 없는 사람이니 내가 떳떳하게 어이어이 곡하고 상복 입을 수도 있을 거고.
그래, 알았다. 들어가 봐라.
당신이랑 살 때도 나쁘지 않았어요. 우리 한때 좋았잖아요. 그 서름 받고 집안 귀퉁이에서 눈치 보며 숨죽이고 살았어도 생각해보면 그때가 행복했었던 것 같아. 당신 언제 들어오시나 당신 발자국 소리 기다리며 가슴 졸였고 좋았어요.
내가 너희 모자한테 미안했다. 그 시절 내가 너한테 못했던 거 사과하마. 백호, 생각보다 괜찮은 깡패더구나. 괜찮은 사내야. 행복해라.
저 사람이 왜 저래? 죽을 때가 됐나 왜 저래?